부인, 무슨 일입니까? 맙소사!
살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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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인이야.
살인, 살인, 사람이 죽었어.
살인, 살인, 사람이 죽었어. 피로 물든 욕망의 호텔. 누가 우릴 노리고 있어.
목엔 얇은 밧줄,
지목에 폈어.
경직된 그 몸, 죽음은 어젯밤 질식사가 분명해.
배를 갈고 위장을 드러냈어. 그 위엔 꽃병
틀림없어, 이건 분명
꽃병살인마. 말도 안 돼. 그는 죽었어. 신문에서 봤지.
그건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. 난 그의 흔적조차 여기까지 왔죠.
대체 왜 그 사람이 여기에 왔을까요?
생각해봐, 그의 또 다른 별명, 성스러운 징벌자. 피터 리보모 남장님, 이 호텔에 매년 오시는 브이아이피라고 들었습니다. 혹시 저 여자분에 대해서 아십니까?
이사벨 휘튼, 추리소설 작가입니다. 삼 년 전에 이 호텔에서 꾼 꿈을 소설로 써서 유명해졌죠.
그리고 다시 이 호텔에 왔다.
경찰에 신고는 하셨나요?
저 멍청한 게.
이 안의 일들은 절대 외부에 알 수 없어.
호텔의 규칙,
바람 피운 자에겐,
순결의 은방울꽃을,
말뿐인 정치인에겐,
진실의 국화를,
세인트 제임스 공원의 동성애자에겐,
오스카 와일드의 녹색 칸의 기적을,
끊임없이 먹어대던 남자에겐
절제의 분홍 철주를. 우리 벌하러 온 것인가? 우리의 욕망을 마음껏 즐기러 왔는데 이제 다 틀린 것인가? 분명히 안에 범인이 우릴 지켜보네.
그는 분명 꽃병살인마. 자, 이 안에 여러분에 대한 모든 정보가 들어있습니다. 샤를 자작은 밖에서 심한 거식증을 앓았죠. 하지만 이 안에서 끊임없이 먹어댔습니다. 부인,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상당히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그걸 내가 왜 말해줘야 되지?
육십은 넘으셨을 거예요. 아마도 육십오 세쯤.
저 건방진 게 어디서 나한테.
자중하시죠.
나 안 나? 네가 범인이지? 네가 여기서 제일 수상해!
부인, 진정하세요.
잠깐만. 맙소사 엘렌! 설마 엘렌도!
불안일양에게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?
저놈을 만나러 나간 뒤로 사라졌어. 설마 네가!
저 아니에요. 저 오히려 협박당했다고요.
잠깐만, 협박이요.
총을 들이대며 물었죠. 호텔 주인이 누군지.
그래서 불안일 양은 지금 어디 있는 거죠?
모르겠어요. 숲으로 도망쳤죠.
<laughs> 도망쳤다. 협박당한 건 당신인데.
그게 설명하기가 어려워요.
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?
블레이크 씨는 어젯밤 저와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.
대체 무슨 일로 함께 술을?
살인이 새벽에 일어났습니다. 두 분은 어제 몇 시까지 함께 하신 거죠?
둘이 벌써 하룻밤 보내기라도 한 거야?
그렇다면 우리 둘은 범인이 아니란 뜻이네요.
공범일지도 몰라. 나는 이런 곳에서 개죽음 당할 수 없어. 나 집에 갈 거야.
어젯밤 폭설로 길이 완전 막혀버렸을 겁니다.
매년 있는 일입니다. 이제 당분간은 그 누구도 오도 가도 못할 거예요.
기다린 거군요. 우릴 고립시키려.
맙소사.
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죠.
그게 뭐죠?
이 호텔은 꿈을 이루어주는 곳.
그 얘기는
살인마의 꿈도 이루어주겠네요.
맙소사.
어, 주여.
뭐야?
아멘.
감정인 척 나타난다. 의심을 피하려고 수상해 사람이 죽고 난 후 이제야 모습을 드러내. 해마다 찾아오네. 비밀을 알지 몰라. 젊음을 유지하는 또 다른 비밀. 가장 의심스러운 이 두 사람 대체 어젯밤 무슨 짓을. 누군가 나를 노리고 있어. 다들 수상해 뭔가 숨기고 있어. 제발 침착해 진정해. 무섭고 두려운 이밤 호텔은 과연 누구의 욕망 이뤄줄까. 대체 누구야 성스러운 징벌자 꽃병살인마.